영국에서 종두법이 시작됐지만 백신에 대한 불신 역시 영국을 중심으로 시작됐고요. 상징적인 사건 역시 영국에서 벌어졌습니다. 1998년 영국 의사 앤드류 웨이크필드가 의학저널 랜싯에 발표한 한 편의 논문이 발단이 됐는데요. 자폐아 12명 중에 8명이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을 예방하는 MMR 백신을 맞은 뒤 자폐증 증상이 나타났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찬반 논란으로 세계 의학계는 떠들썩해졌고 자녀들 예방접종을 중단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접종률이 80%까지 떨어지면서 집단 면역이 붕괴됐고 거의 사라졌던 홍역이 다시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동은 6년 뒤 어처구니 없는 결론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한 언론의 탐사 보도를 통해 웨이크필드가 돈을 받고 연구 내용을 조작했다는 것이 밝혀진 것이죠. 의학저널 랜싯은 즉시 논문을 영구 철회했고 웨이크필드는 의사 면허가 박탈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루머에서 시작돼 세계로 퍼진 불신은 아직도 말끔히 사라지지 않고 있죠. 결국 작년까지 유럽에서 홍역 환자 14,000명이 발생했고 그중 35명이 숨지는 기막힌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발표에 따르면 아직도 150만여 명 어린이가 백신으로 예방할 수 있는 질병에 걸려 사망하고 있습니다.